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윤경화 함께 떠나는 즐거운 음악 여행 윤경화의 쇼가요중심 윤경화 힘차게 인사드릴게요. 반갑습니다. 인생은 수많은 만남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인생은 가장 중요한 것이 누구랑 함께 하느냐인 것 같습니다. 누구랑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위험한 길도 안전해질 수 있고요. 안전한 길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인데요. 올 한 해 좋은 인연 많이 만나셔서 꽃길만 걸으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만나볼 분은요. 실버 아이 TV 통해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. 오디션 프로그램 콘테스트 M3에서 대상을 수상한 구한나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필요합니다.
인생 고개 스무고개 바람도 차더라. 터벅터벅 넘어온 길 아니 눈물 없었네. 인생 꾸비 열두구비 눈비도 찼더라. 어렵다고 아니 갈까요? 쉽다고 두 번 갈까요? 좋아도 내 인생, 싫어도 내 인생인데 하루하루가 힘이 들어도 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올 거야. 인생 고개 스무고개 바람도 차더라. 터벅터벅 길 아니 눈물 없었네. 인생꾸비 열두구비 눈비도 잦더라. 어렵다고 아니 갈까요? 쉽다고 두 번 갈까요? 좋아도 내 인생, 싫어도 내 인생인데 하루하루가 힘이 들어도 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올 거야. 좋은 날이 올 거야.